여기 성주군 월항면에 있는 한개마을인데요. 뒷산에 화재가 발생돼서 마을 쪽으로 크게 번지고 있어요. 빨리 출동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신속히 출동하겠습니다. 화재 출동, 화재 출동, 성주군 월항면 대산리 한개마을 뒤편 야산 화재 발생, 성주지휘, 성주구조, 성주구백, 성주 산불진화, 성주중형, 성주 물탱크, 소전 펌프, 한개마을 뒤편 산화출동.
신고를 접수한 경상북도 종합상황실에서는 화재 진압 및 인명구조를 위하여 성주소방서에 출동 조치하였으며 군청 등 유관기관에 통보, 출동 조치하였습니다.
성주소방서는 성주군 일읍 구면 전역을 관할하고 있고 총 인원 백일 명이 현재 근무하고 있습니다. 소방장비로는 펌프 차량 여섯 대, 화학 물탱크 한 대, 굴절차 한 대, 구조 구급 차량 다섯 대, 다목적 산불 진화차 세 대, 보트 트레일러 세 대 등 총 스물다섯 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경상북도 종합상황실에서 출동 조치한 성주지휘, 성주 산불 진화차가 산불 진화를 위해 출동하고 있습니다.
성주소방서 산불 진화 차량은 세 대가 배치되어 있으며 물용, 물탱크 용량 구백 리터, 이백오십 리터 호스를 두 기가 장착되어 있어 최대 오십 미터까지 전개 방수가 가능해 산화 현장에서 적극적인 진화가 가능해졌습니다. 경상북도 종합상황실에서 출동 요청한 군청 산불진화대, 육군부대, 의소대는 한개마을, 한개마을 현장으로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한개마을 관계자들이 중요 물품을 반출하고 있습니다. 군청 산불 진화대는 산불 진화 전담대원 십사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성주군 관내 산불 진화에 임하고 있고, 의용 소방대원은 평소 소방활동과 사회봉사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의 안전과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성주군에서는 십이 개대 삼백사십 명의 의용 소방대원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소화기는 소방차가 도착하기 전 화재를 초기에 진화할 수 있는 소방장비입니다. 사용 방법은 화점 인근에 다가가 소화기의 안전핀을 뽑고 바람을 등지고 노즐을 화점에 겨장한 후 손잡이를 힘껏 누르면 약재가 방출되며 바람을 등지고 빗자루로 쓸듯이 불을 끄면 됩니다.
초기 화재 진화에 실패하여 월곡댁 및 금화종택 전체로 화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건물 내 거주자 이 명이 부상을 당해 미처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출동 지령을 받은 성주소방서 구조대, 구급대, 보건소 구급차가 사이렌을 울리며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한개마을은 목조 건축 밀-, 밀집 지역으로 화재 시 연소 확대가 큰 피해로 예상이 되고 문화재적 보존 가치가 높기에 소방기본법에 의거 이천십사 년 이월 일일 화재 경계지구로 지정되어 금일 초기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자 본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차량이 상당히 고가가지고
성주군 월항면에 위치한 한개마을은 조선 전기 인물인 이우가 개척한 성산이씨 집성촌으로 약 육백 년의 역사를 가진 곳입니다. 국가지정 민-, 중요민속자료 제이백이십오 호로 한개마을 전체가 지정되어 있으며 도지정 민속문화재 팔 개소, 도지정 문화재 자료 이 개소로 중요한 문화재입니다.
현장에 도착한 구조대원들은 건물 내로 진입하여 요구조자 검색 및 인명구조를 통해 월곡댁 앞에 쓰러진 환자를 응급조치 후 병원으로 이송하고 있습니다.
구조대원들이 건물 내 부상자 일 명을 구조하여 보건소 구급차에 인계하였으며 응급처치하여 병원으로 이송 조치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팔 년간 한개마을은 정비사업을 실시하고 있으며 한개마을의 화재 예방을 위하여 방수총, 옥외 소화전 등 이십팔억 원의 사업비로 소방 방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성주소방서 산불 진화 차량은 호스릴을 전개하여 산불을 진화하고 있으며 의용소방대원은 등짐 펌프를 이어 이용 화재 방어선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택화재를 진압하기 위하여 성주소방서 펌프 차량들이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대원들이 등에 장착하고 있는 공기호흡기는 농연 속에서 소방대원들이 지하실 등 밀폐된 건물 내로 진입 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장비로서 소방대원과 요구조자가 동시에 호흡할 수 있는 인명구조 장비입니다.
지금 성주군 긴급구조통제단 운영을 위해 운영 물품을 실은 차량과 요원들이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긴급구조 통제단 가동으로 인해 긴급구조 지원 차량이 속속 도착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좋네. 예, 이게 뭐, 요거 한 열 배 정도 됩니다. 그 나가는 방, 방수 양이. 좋다. 들어간다. 아, 참 대단해.
현장에 추가적으로 도착한 성주소방서 소방펌프차와 합동으로 하천의 집중 일체 방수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현재 한개마을 상공에 성주군에서 임차한 헬기가 산불 진화를 위해 방수를 하고 있습니다.
일 차 헬기는 탑승인원 십육 명, 주역급 헬기로 방수 능력 이천오백 리터, 최대 비행시간 두 시간 이십 분이며 금년 말까지 우리 군 지역 산불 진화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거하고 틱톡하고
성주소방서와 관내 유관기관 단체에 의해 산불 및 전통사찰 화재가 완전히 진화되었습니다.
훈련 통제단에서 재난사고 수습 최종 상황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열한 시 한개마을 뒷산.